낙찰받고 갔는데 이사비로 오백만 원을 요구합니다. 이사비는 보통 물건 크기에 비례하죠. 사십팔 평입니다. 잔금부터 납부하고 와! 더 이상 할 얘기가 없다며 큰 소리를 칩니다. 집 상태 좀 보여달라고 하자 이사비 오백을 주면 보여준다고 합니다. 대화가 안 되는 상태라 강제집행을 하기 위해 소유권 이전 후 인도명령 신청을 했어요. 경락잔금 대출, 대출이자 백만 원, 관리비는 미납관리비 백칠십만 원에 공실인 상태에서 공용관리비가 이십만 원이 나옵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매달 백이십만 원씩 나가는 거죠. 점유자가 원하는 이사비는 오백만 원입니다. 이사비를 주고 어렵게 집 내부 상태를 확인한 집은 비가 오면 누수가 있어서 바닥이 다 썩었고 유리가 빠져 있었습니다. 고액의 이사비를 요구하는 명도, 협상 의지가 없는 점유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명도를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수십 번 명도를 하면서 현장 경험으로 배운 명도의 기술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명도가 두려워서 경매를 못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보시면 명도가 더 이상 어렵지 않을 겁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명도가 뭡니까? 우리가 월세 임대료를 내지 않아서 집주인한테 쫓겨나는 것을 명도 당한다라고 말을 하죠. 소유주가 부동산을 인도받는 것을 명도라고 합니다. 부동산 경매로 낙찰 받았으니까 당신 나가고 내 집 돌려줘. 이게 명도입니다. 부동산 가서 집을 사면 명도를 할 필요가 없죠. 부동산 경매는 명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진입 장벽이 있어서 싸게 살 수 있는 겁니다. 부동산 경매의 명도 대상은 소유주와 임차인이 있습니다. 임차인 말고도 제삼의 인물이 있는 경우도 있죠. 아무튼 소유주와 소유주가 아닌 사람으로 두 종류입니다. 그리고 세부적으로 배당받는 케이스와 그렇지 못한 케이스로 나뉩니다. 배당받는 케이스는 낙찰자에게 명도 합의서와 인감증명서를 받아야 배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원만하게 명도가 끝이 납니다. 하지만 요즘은 정보를 쉽게 구할 수 있는 시대라 꼭 낙찰자의 명도 합의서가 없어도 배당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많이 알고 있죠. 더 이상 명도 확인서가 칼자루가 되지 않는 세상입니다. 문제는 보증금을 배당받지 못하는 임차인이나 무일푼으로 쫓겨나는 소유주인 경우 호락호락하지 않죠. 거액의 이사비를 요구하게 됩니다. 제가 했던 명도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명도 얘기를 해드리려 합니다. 명도의 난이도는 배당을 받고 못 받고 점유자가 소유주냐 임차인이냐 이걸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명도 대상이 어떤 인간이냐가 명도의 난이도를 결정하죠. 그래서 하루빨리 먼저 이 인간을 만나셔야 합니다. 낙찰을 받자마자 물건지로 가서 벨을 눌렀지만 부재중입니다. 관리사무소에 가서 물어봤더니 사람은 산다고 해요. 연락처를 포스트잇으로 남기고 왔지만 전화는 오지 않습니다. 내부도 확인을 못했고 내용증명도 등기로 보낸 것은 반송이 됐습니다. 저는 그래서 내용증명을 등기, 일반 우편 이렇게 두 통 보내요. 일반 우편으로 보낸 것은 우체통에 그대로 있습니다. 이 주일 정도 지나고 전화 한 통이 옵니다. 소유주의 남편분이시고 만나기로 약속을 잡았습니다. 당일날 집 내부를 안 보여주신다 그래서 약속이 깨졌어요. 밖에서 만날 수도 있지만 물건지에서 만나서 최대한 집 상태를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소유주와 연락을 하고 싶다고 소유주의 연락처를 받았습니다. 수차례 전화를 했었으나 받지를 않아서 카톡으로 여러 번 메시지를 남겨서 겨우 답장을 받았습니다. 남편분에게 다시 전화를 했습니다. 이사비를 먼저 불러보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이사비를 못 드린다고 얘기를 했어요. 점유자를 만나서 처음에 이사비를 얼마 주겠다라고 절대 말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이사비를 안 주고 끝낸 명도도 있어요. 이사비를 안 주고 그만큼 세이브했다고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점유자는 이사비를 안 준다는 소리에 흥분해서 씩씩거리면서 강제집행해서 몇백만 원 들여서 처리를 하라고 합니다. 명도 대상인 점유자의 종류는 두 종류입니다. 웃으면서 순조롭게 대화가 가능한 사람과 거칠고 뾰족하게 날을 세워 대화하기 참 어려운 사람, 두 종류입니다. 경매에 대해서 아주 잘 안다고 아주 힘껏 뽐내는 형태를 뭐라고 표현을 해야 할지 잔금부터 납부하고 오라고 더 이상 할 얘기가 없다며 큰 소리를 칩니다. 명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뭡니까? 절대로 싸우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득보다 실이 많으실 거라 흥분을 가라앉혔습니다. 일단 이사비고 뭐고 소유권 이전을 한 후에는 저한테 월세를 주셔야 한다고 상황을 인지시켜 드렸어요. 그리고 신뢰를 보여달라고 여러 차례 말했지만 계속 결론을 얘기해야 내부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결론이 뭡니까? 결론은 이사비 오백을 주면 보여준다는 거죠. 밀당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렇게 잔금 납부 소유권 이전을 했습니다. 내부를 봐야 최대한 해드릴 수 있는 만큼 해드릴 수 있다. 소유권 이전하기 전에 내부를 보여주셨으면 지금보다 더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으셨다. 이제부터는 대출이자가 발생하기 때문에 저도 손해, 사장님도 전부 다 저한테 얻어갈 것이 줄어들 거예요. 더 시간이 지나면 그만큼 서로한테 손해입니다. 어서 신뢰를 보여주고 결판을 내십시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줬습니다. 동네 부동산, 지인, 어디선가 모아들은 경매 지식으로 시간 끌기 작전과 엄청난 이사비를 요구할 계획이라는 것이 너무 티가 나더군요. 한 번 더 통화를 해보고 신뢰를 보여주지 않으면 소유권 이전은 끝났기 때문에 제가 잘하는 거죠. 문 따고 들어갈 작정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이면 몰라도 나한테 생각대로 많이 뜯어가지는 못할 것이야. 계속 저 상태로 흥분해서 대화가 진행되지 않으면 이사비는 한 푼도 주지 않는 생각이었습니다. 협상에서 이기는 사람은 누굽니까? 항상 서두르는 사람이 집니다. 그래서 연락이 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이 주가 또 지났습니다. 대출을 삼억을 넘게 받아서 대출이자가 월 백만 원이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십팔 평이라 공용관리비만 이십만 원이 나오는 아파트입니다. 한 달에 백이십만 원씩 지출이 생기기 때문에 하루에 사만 원씩 비용이 나가는 거였죠. 이렇게 나가는 비용으로 빨리 이사비를 주고 처리하는 게 둘 다 이득이었습니다. 다시 전화를 해서 자세를 좀 낮춰서 아주 부드럽게 이야기를 했어요. 우선 찾아뵙고 말씀드리겠다고 약속을 잡았습니다. 오전 열한 시로 약속을 잡고 물건지 근처의 커피숍에서 만났어요. 약속을 잘 안 지키시는 분들이 많아서 출발하기 전에는 항상 전화통화를 하고 출발한다고 얘기하고 약속 시간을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립니다. 역시 만나기로 한 시간이 되었는데 안 오십니다. 전화를 했더니 통화 중이에요. 이래서 밖에서 만나면 안 되고 물건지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해야 합니다. 점유자는 이미 이사를 해서 다른 데에서 거주를 하는 것 같았어요. 아무래도 짐이 없으니까 이사비를 요구하기가 뭐해서 신뢰를 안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점유자한테 전화가 옵니다. 미안하다는 말도 없이 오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아침 카페에서 첫 만남은 그렇게 시작되었어요. 어색함이 느껴졌지만 그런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풀어가면서 손님에게 주문을 받듯 뭐 드실지 여쭤봅니다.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따뜻한 거 한 잔 드시죠. 추운 날씨, 요즘 부동산 얘기, 이런저런 얘기로 대화를 시작합니다. 뭐 하시는 분이냐고 여쭤봤더니 건설회사를 하신다고 나름 크게 사업을 하다가 지금은 메이저 기업이랑 소송 중이라고 법에 대해서 잘 안다며 소송 과정 여러 경험들을 얘기하십니다. 경험이란 그렇듯이 집에 환자가 있으면 웬만한 의사 정도의 지식이 생기고 소송을 한번 진행하면 자연스럽게 경험하면서 법에 대해서 알게 되죠. 경매도 낙찰받는 순간 경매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냥 흘려서 읽던 책들도 다시 꺼내서 정독을 하게 되죠. 제 얘기도 조금 하면서 서로 주고받고 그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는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데 전화로는 으르렁대는 사람도 만나서 얼굴을 마주 보면서 호의적으로 나오는 사람에게는 뾰족한 가시를 거두게 되는 법이죠. 지금 현재 공가이기 때문에 짐이 한가득 있거나 아니면 이사를 깔끔하게 한 상태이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어쨌든 점유자는 내부를 안 보여주고 이사비를 원하고 있어요. 이미 소유권 이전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매일매일 대출이자가 나가고 있습니다. 슬슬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저번에 소유권 이전이 되었기 때문에 이사비보다 반대로 저한테 월세를 주셔야 한다고 해서 조금 목소리가 커지고 감정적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적절한 선에서 먼저 이사비를 얘기했습니다. 모든 거래는 다 똑같아요. 팔 때는 팔고 싶은 금액보다 조금 비싸게 내놓고 네고해서 거래를 성사시키고, 살 때는 원하는 금액보다 과하게 더 깎아달라고 얘기해서 적절한 금액으로 딜을 해야 합니다. 매도인은 비싸게 팔고 싶고 매수인은 싸게 사고 싶은 게 다 사람 마음입니다. 처음부터 낙찰자가 이사비를 얼마 준다고 얘기하면 점유자는 더 요구를 하게 되죠. 삼백 준다고 해보십시오. 오백 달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줄 수 있는 이사비보다 더 적게 얘기를 해야 원하는 이사비에 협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미납 관리비가 백칠십만 원 있었습니다. 대출이자 백만 원, 관리비는 공실인 상태에서 이십만 원, 점유자가 원하는 이사비는 오백만 원. 하지만 이미 이사는 했고 이사를 위한 비용보다는 명목상 받아가는 이사비이기 때문에 미납 관리비 정산을 해주고 일주일 안에 이사를 해주면 이사비 삼백만 원 드리기로 그렇게 잘 협의를 했습니다. 최대한 빨리 짐을 정리한다고 하셨고 집 내부를 보여달라고 해서 집안을 확인했습니다. 사십 부동산 경매하면 사람들은 강제집행을 떠올립니다. 강제로 끌어내고 뭐 그렇게 힘들게 굳이 부동산을 취득할 필요가 있어? 그냥 일반 매매로 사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부동산 경매의 진입 장벽을 뛰어넘지 못하죠. 딱 한 번만 낙찰을 받아보면 되는데 그게 제일 힘들죠. 첫 투자, 첫 낙찰이 제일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명도는 어렵지도 힘들지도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부동산 경매에서도 명도는 그냥 과정일 뿐 그닥 중요한 게 아닙니다. 좋은 부동산을 얼마나 싸게 사서 앞으로 수익을 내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명도를 잘하는 방법은 여유로움을 갖고 임하는 것, 그냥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예요. 뭐 노하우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강제집행까지 간다는 생각으로 느긋하게 생각하고 있으면 의외로 빨리 해결됩니다. 낙찰받고 점유자 얼굴 한번 보지 않고 문자로 명도를 완료한 적도 있고요. 이사비 한 푼 주지 않고 해결한 적도 많습니다. 이사비를 무조건 줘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사비를 안 주고 명도를 하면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공실이라 낙찰과 동시에 명도가 끝난 적도 있어요. 명도할 대상 자체가 아예 없는 거죠. 선순위 임차인, 소액 임차인이라면 법원에서 배당받거나 낙찰자한테 돈을 받아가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후순위 임차인이라면 보증금을 날리고 쫓겨납니다. 점유자가 여기저기에서 사람들에게 조언을 받게 되죠. 이사비를 삼백 생각하면 일단 오백 불러. 전화 오면 받지 마. 잔금 납부하기 전에는 그냥 꺼지라고 해. 여기서 갑과 을이 바뀌는 기이한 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강제집행까지 간다는 생각으로 버텨. 낙찰자가 마음이 급해지면 네가 이긴 거야. 요즘 같은 세상에는 모두가 전문가입니다. 지인, 주변 부동산 사장님이 뒤에서 코칭을 해줘서 인도명령 후 전입을 넣는 기술적인 부분으로 접근하는 점유자도 있었습니다. 명도 중에 새로운 전입이 들어오면 또다시 인도명령부터 초기화가 됩니다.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 신청을 해서 새롭게 전입을 못하게 해야 하는 거죠. 이런 사람을 한번 만나면 멘탈이 안 흔들릴 수가 없어요. 집을 부셔놓는 사람도 있었고 강제 집행까지 가서 명도하는데 육 개월 이상 걸렸던 적도 있었습니다. 수많은 명도를 하면서 느낀 점은 상대방의 속마음을 빠르게 간파하고 대화로 원만하게 해결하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내용 증명으로 강제집행해서 짐을 드러내겠다고 협박성 짙은 글로 압박을 가하고 느긋함을 무기로 점유자를 안달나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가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판단이 안 될 때는 살짝 뒤로 물러서서 장기 훈수 두듯 넓은 시야로 쳐다보는 게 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명도하는 걸 보면 왜 저렇게 급하게 이사비도 많이 주고 빨리빨리 하려고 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는 간단하죠. 매일매일 대출이자 내 돈이 들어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급해지면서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경험이 없는 사람은 본인의 속내가 얼굴에 표현되고 그 마음을 점유자한테 읽히는 순간 점유자에게 휘둘리게 되는 거예요. 고액의 이사비를 요구하는 게 그런 이유입니다. 터무니없는 이사비를 요구해서 어이없다고 한 푼도 안 주겠다고 실갱이를 하다가는 결국 시간을 질질 끌다가 이사비, 대출이자, 관리비로 처음에 점유자가 요구했던 이사비 이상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사비를 안 주고 명도를 완료하더라도 점유자가 집을 부셔놓고 나가서 수리비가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어차피 같은 비용이라면 주고 하루라도 빨리 수익 실현을 하는 게 맞는 거죠. 명도를 잘하기 위해서는 여유로움과 이성적인 판단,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야 하는 겁니다. 명도는 지식의 영역이 아니라 심리의 영역입니다. 상어는 헤엄을 멈추면 죽습니다. 상어는 다른 물고기와는 다르게 헤엄을 계속해야만 산소가 폐로 흘러들어가서 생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어는 죽기 전까지 헤엄을 멈출 수 없어요. 작은 물고기로 살아간다면 계속해서 헤엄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멈춰서 편하게 쉬면서 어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평생 상어에게 잡아먹힐지 모른다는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야 합니다. 월급쟁이의 미래, 퇴직자의 삶, 그리고 자영업자의 불확실한 도전. 그럴 바엔 나는 힘들더라도 매일같이 앞으로 나아가는 상어로 살아갈 것입니다. 멈출 수 없는 부동산 투자는 삶을 고달프게 하지만 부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상어로 살아가면 헤엄을 멈출 수는 없어요. 하지만 최상위 포식자로 호령하며 두려움 없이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헤엄을 멈추는 순간 그 자리는 무덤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낙찰받고 보내는 내용 증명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 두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받아서 사용하세요. 만약 내용 증명 작성하는 게 어렵거나 월세를 미납하는 임차인과의 명도소송을 준비하시는 분은 법률사무소 세륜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채원별님이었습니다.